샌프란 오자마자 애플스토어에 와서
아이폰.
아이폰을 get했습니다. 예, 짜잔, 짜잔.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물론 난 살 마음이 없었지만 너무 예쁘잖아. 저기요, 언제 일어나실 거예요? <laughs> 샌프란 왔으면 샌프란 구경을 하셔야죠. 완전 여름. 아니, 호텔에서 누워있다가 미술관 왔는데 또 누워있는 건 뭐죠? <laughs> 아, 진짜.
아, 코가 너무 막혀서.
이 언니 미국에 누워있으려고 온 것 같아. <laughs> 아, 화질 테스트.
오, 화질 테스트. 화질.
코에 블러셔 하셨나요?
아, 요즘 코블러시 유행인 거 모르시나요? <laughs> 코를 다, 다 빨갛게.
<laughs> 아, 완전 알러지 약을 금방 먹었지만 곧 나아지겠지.
음.
아주 hot place로 왔는데 사십오 분이나 기다리라고 해서 우리는 일단 주변을 좀 보다가 다시 올 예정이에요. 갑자기 공원. Waiting을 하느니 공원에 와서
개, 개판을 보는 중.
핫한 샌프란시스코의 퓨전 바인데요. 음식을 시켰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맛있어. 어때? 진짜 맛있지? 음. 음, 맛있어. 음, 빵도 맛있다. 음, 음. 이번에 샌프란에 왔는데 영상에 아직 담지는 않았지만 그 미술 작품을 우리가 같이 hand carry를 해서 왔거든요.
뭐가?
근데 완전 세관에 걸려가지고 삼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되게 아트 딜러라는 그게 생소한가 봐.
그래가지고 온 짐을 다 뒤지고 <laughs> 메디큐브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고 결국에는 제 INSTAGRAM까지 물어본 다음에 친구 추가 금방 왔어요. 저희가 반쯤 먹었는데 튀김이 진짜 얇고 생선의 육즙이 진짜 진짜 약간 퓨전 볶음밥. Zoom in, zoom out.
왜 저래?
Oyster 먹으러 왔어요. 저는 여기에 멋진 경치가 보이는 곳으로 왔는데 Chenin Blanc 와인 각각 한 잔씩 하고 그다음에 oyster 종류별로 시켰는데 종류가 진짜 많아요. 맛있었어?
어.
아, 레몬 했지?
한 네 개 더 시켜도 돼.
음!
맛있지?
맛있어. 음!
이게 다 지역이 달라서 바다가
음!
완전 애기인데 애기?
완전 baby. Baby oyster.
미국에서 읽어볼까 하는 책을 갖고 왔는데 비행기에서 완전 통잠 자느라 하나도 읽지 못했지만 오늘부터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읽어보려고 해요.
어때? 일 일차 시차? 적응했?
멍해.
멍해?
마취한 것 같아.
언니!
오늘 하루 종일 근데 와사비 마취 당해가지고.
<laughs> 우리 그 술 한 잔 마시고 자자?
어?
술 한 잔 마시고 자자? 피곤하지?
응, 근데 나 지금 봐봐. 어제보다 사람 같아, 그지? 어제는 약간 거의 창백.
아파. 아파. 응. 우리 약간 시차 부적응으로 다섯 시에 일어날 줄 알았는데 일곱 시 반에 일어났고.
어제 하루 종일 버틴 덕이 있었어.
<laughs> 맞아. 완전 그냥 시차 적응할 필요 없이. 그래서 조식 먹으러 나왔다가 이제 샌프란 마지막으로 하- 산책하고 커피 마시고 렌트카 빌려서 나파로 출발 예정.
출발.
샌프란 처음 왔으니까 그 바다랑 다리는 보고 가야지.
맞아.
다 계획이 있다고.
맞아. 랜덤하게 들어왔는데 참이슬 먹고 커피 마시고 골든게이트 보러 가는 중이에요.
어제 밤에 본 거랑 다르죠?
진짜 낮에 본 거랑 다를, 다를 듯. 우리 가가지고 어떤 포즈로 사진 찍을 거까지 연구했지. 근데 과연 나올까, 그렇게?
다시 봐야 돼.
맞아.